자, 제대로 한번 놀아볼까? 자, 오늘의 대망의 마무리를 장식할 덱. 역시 숭배해야겠어. 오로성 신덱. 여기서 그때 말했던 드라이버 형제들은 제거해주고 거망까지 나가. 오케이, 완벽해. 신의 사도 한번 갈게요. 이건 이겼지. 신을 숭배해야겠지? 아, 뭐야, 돌아와! 돌아와 이! 현타 왔나봐. 이해합니다. 쎄 빠지게 전기하는데 등지 쳐맞았어. 그러면 현타와. 내가 아까 기믹할 때 그랬거든요. 맨 처음 마인드. 그래 마음껏 드로우해. 근데 점점 손패가 난 없어지고 상대 늘어나. 현타 옴. 현타가 좀 와. 이겼다. 호감 불매지만 이겼어. 뭐야, 얘네 왜 성공해? 요새는 성공한다더러 천배도 집을 지어. 성각이는 아니고 뭐, 저거 쓰지 않나? 그 함정카드 드래곤. 얘네도 집을 지어요. 요새 흑드래곤 세움. 하도 이제 후공 천배 참교육 당하니까 법족이랑 흑 뜯습니다. 아, 내가 이겼어? <laughs> 사이버 침해가 드로우. 이게 집이야? 아마 battle phase 때 없애는 건데, 아, 고민해야 돼. 여기다가 쓰면은 공격을 못해. 아, 여기다 해야지. 직공 안 해도 돼. 우라라 이걸로 빼. 제발 써. 지금 오케이. 자기 턴만입니다. 저택은 니 턴 내 턴. 대만은 내 턴만. 4000 데미지는 줄까? 아니 뭐야, 사이클론이라고? 붉은 눈 융합! 나와라 오로성중 최강! 조마도 용기사 붉은 눈 드래곤! 이거 하나로 막기 어려운데. 파이드로 컷. 아, 저게 어떻게 이기지? 엔드. 이것 때문에 battle phase 속공 능력 뺐고 그 battle phase 융합하는 거 하나 막으면 되겠지? 사이클론은 예상 못했네. 믿는다 흑드라곤. 죽을 것 같은데? 블로드도 메인 SM 못 막아. 하이맨 왜 못 막냐면 그 드래곤도 역겹게 화염 속성 드래곤족이기 때문이죠. 카이맨에 치면 되겠다. 카이맨. 아, 근데 이미 다 있는데? 흑드는 파괴 내성임. 그런가?
아, 나 왜 죽을 거 같냐? 바로 10 나오는 거 아니야? 태양신은 모르는 게 정상입니다. 히에라틱 텍스트에 의해 특수한 내 모습 못 때리지. 일반 공격을 할 수 있다. 일반 소환한 놈은 때릴 수 있어. 특수 소환된 놈은 때릴 수 없다. 싱크로나에 찬환장은 main phase만 지켜주는 카드. 왜 공격이 안 되지? 고대 문자에 의해 오로지 10만 속공 능력을 가졌지. 나와. 블랙 로즈만 막을게.
이래서 인간젤리 유튜브를 봐야 하는 것이다.
라는 젤튜브. 블랙 로즈면 안 막아도 돼요. 아, 블로드면 안 막아도 되네. 지들 거 다 터지잖아. 마음 부수는 게 뭐 있지? 대인용만 막으면 되겠네. 까이베르트 come on. 뭐야 이건? <laughs> 이건 뭐지? <laughs> 세페니즈 사무라이. 하지만 히에라틱 텍스트에 의해 넌 때릴 수 없다. <laughs> 기분 좋네. 고대 상형 문자를 해독하지 못하면 넌 공격할 수가 없어. 에이, 싱크로! 어렵지. 서치에다가 불사조 모두가 되고 특수한 내 몬스터는 때릴 수 없다. 어렵지 이거. 바이덴또 마함 부수겠다. 세 번 때렸나? 이거나 막을까? 한 번 때림. 이거 막으면 싱크로함. 카이맨 안 썼지? 기다려. 뭐가 나오든 때릴 수가 없다. 백싱에도 때릴 수 없어. 근데 버려서 공뻥하고 싶은데. Main to end. 내 턴. 드로우. 시샤소세. 일단 흑두의 효과로 두 개를 터트릴 수 있죠. 이 구체를 줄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세잖아. 일단 바이덴트 2600. 이거 부수고 때리면 이기나? 이 카드가 상대 효과를 보상하니까 자신 묘지 기계족. 꺼져. 기계족이 있나? 기계족이 없는데? 뭐야, 지가 나와요? 그건 막아주마. 공격력 업스르. 묘지를 버진 가디언 슬램의 효과로 인해 진정한 태양신을 더 가져오지. 어, 뭐야, 공격력 up이 왜 안 되지? 아, 파괴해야 되나? 하이도라 조심이요. 싱크로 할 게 없잖아. 튜너가 없는데. 데미지 0임. 사무라이는 공격할 수 없어요. 그러면 진정한 태양신 발동. 시샤소세 나와라. 곧또 슬라임.
진화해라. 신슬라임! 고대의 주문 발동. 전투 데미지는 제로. 하지만 세 장을 릴리즈한 효과로 나와라 라의 익신형! 뭐 안전하게 피닉스 모드를 보내고 이 카드를 묘지로 보내며 땅에서 태어나 하늘을 누벼라. 불사조원한! 숨겨진 효과로 1000점을 지불하고 묘지로 가거라. 곧도 휘닉스 배틀이다. 성스러운 신의 불꽃탄! 강하죠? 에이스 2명 일당백 천배룡 격파.
아니 왜 이 형은 라만 보면 머리가 이렇게 잘 돌아감?
제가 라를 숭배하기 때문이죠. 아이고
아직도 라를 안함? 크크.
숭배! 감사합니다. 아, 너무나 큰 돈에 감사합니다. 연어저버님. Thank you. 중지. 듀얼군 계속 기리는 중. 돌파는 초융합 2장으로 충분해. 초융합 2장이면 충분하죠. 유벨족. 아, 여기다 유벨 넣어야 되나? 링크족이 별로 없네. 알마두쿠가 일을 못하네. 킹라니 빼고 유벨 넣을까? 요새 유벨이 좀 많네. 유벨 하나 넣어야겠어. <laughs> 초융합용으로. 알마두쿠가 일을 안해. 사이프레임 천에. 아니 그 참귀족 없애려고 임두크 넣었는데 증지 통과 중이다. 블랙 매지션? 천배 아니면 유벨이 진짜 많아. 사악한 놈들. 신의 불꽃탄으로 정화해야 돼. 아, 뭔지 알겠구만. 흑드가 좋긴 해. 흑드가 좋긴 해. 페노유랑 흑드 참 성능 좋긴 해. 인정. 저건 참 성능이 좋아. 얘는 소재가 안 돼. 어? 아, 근데 킬이 안 나는데 이러면. 드로우. 이건 막을 테고 초융합은 페노유가 소재가 안 돼. 역겨운 카드다. 허! 완탄 킬. 세 개를 제물로 나와라.
베이고맥스 효과 발동. 안 막히면 킬이다. 뭐지? 아, 이거 초융합이구나. 내가 초융합. 가디언 슬램의 효과. 크로스 소울로 블랙 매지션 소환해서 때리면 끝이다. 매직카드 크로스 세크리파이스. 나와라 최상급 매지션 브라크 마지션. 수호윤가 한장 드로우. 수호유 아니면 킬이다. 배틀 블랙 매직. 완벽한 킬각이다. 초마도 열파착 라. 그 다음 매지션 연합으로 격파.